1997년 2월 22일부로 공군사관학교 입교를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필승!
1995년 4월 13일 국방일보의 한 기사가 우리 군 역사에서 획기적인 변화의 시작을 알립니다. 금녀의 집 대문 열린다. 그전까지 남성들만의 공간이었던 사관학교에서 창군 이래 처음으로 여생도를 뽑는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국방부의 사관학교 여생도 입학 허용 발표 이후 2년이 흐른 1997년, 드디어 여성들에게 사관학교의 대문이 활짝 열립니다. 공군사관학교가 가장 먼저 금녀의 자물쇠를 연 것입니다.
공군사관학교는 개교 이래 처음으로 19명의 여성 사관생도가 첫 입교식을 갖고 빨간 마후라의 신화를 키우기 위해 남자 생도와 똑같은 생도 생활에 들어갔습니다.
신고합니다. 1997년 2월 22일부로 공군사관학교 입교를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필승!
물론 여성들이 오랜 시간 닫혀있던 사관학교 문턱을 넘는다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성 지원자들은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 악바리 정신으로 도전했습니다. 여성 지원자들은 턱걸이, 달리기, 오래 달리기 등 엄격한 체력 테스트를 통과했고 강도 높은 기본 군사훈련까지 이겨냈습니다.
전열의 뒤를 이어 나가리로다.
1997년 공군사관학교가 대한민국 최초 여생도를 배출한 이래 1998년 육군사관학교, 1999년 해군사관학교가 여생도의 입교를 허용했습니다. 이후 우리 군에서 여군들의 활동 무대는 더욱 넓어졌습니다. 지상과 공중, 해상에서 좀처럼 깨지지 않았던 금녀의 벽도 서서히 허물어졌죠. 육군에서는 2002년 여군 소위 20명이 소대장에 최초로 보직됐고 2019년에는 여군 최초 투스타 장군이 탄생합니다. 해군은 2003년 사상 처음 여군을 전투함에 배치했고 2017년 해군 첫 여군 함장이 임명됩니다. 공군에서는 2002년 최초의 여성 전투기 조종사 4명이 탄생한 데 이어 2019년 최초의 여군 비행대 대장 3명이 나왔습니다. 시간의 흐름과 함께 국토방위의 한 축을 담당하는 주역으로 당당히 성장한 여군들. 하늘과 땅, 바다를 아우르는 열혈 여군의 맹활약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진격의 역풍이 미풍으로 그치지 않고 더욱 큰 태풍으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